저희는 언제 가도 상관없습니다. 찍어도 돼요?
이런 찍으면 돼.
일단 듣긴 했는데 이거 고소할 수 있어요, 이런 것도?
이런 거는 이제 고발을 해야지. 고소보다는 시민에게 이제 불편을 야기한 이유. 그러니까 이제 가거린을 했는데도 이거를 알코올 감시한다는 거는 기계에 문제가 있거든. 그러게 되면은 바쁜 사람일수록 바쁜 사람한테는 피해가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이제 더욱더 좀 좋은 기계를 써서 엄정하게 이제 단속할 수 있도록 조치해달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래. 아, 나 뒤로 사진 찍어야지.
지금 시간대 몇 시지? 시간 좀 얘기해줘라. 스마트폰 시간으로. 자, 너희들도 오늘 봤다시피 양쪽에 지금 단속을 하고 있지, 그지?
네, 이거 창문 못 내려요?
여기는 지금, 3차, 그러니까 3차선이거든. 대로란 말이야.
네. 저도 사진 있어요.
뭐. 자.
아싸.
또 여기 또 시속 70에서 80km 구간이란 말이야. 고속 구간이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가자. 수고했어.
가 이어지겠는데요. 서울 낮 기온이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이 간간이 지나고 있는데요. 다만 남해안과 제주도는 흐린 모습입니다. 오늘 전남과 경남 남해안, 제주도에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흐린 가운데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종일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중부권 중심으로는 아침에 안개가 짙게 보이고요.
감사합니다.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무척 건조하니까요. 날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습니다. 서울 15도, 전주 13도, 청주 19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에는 아침보다 기온이 10도 안팎 크게 오르겠는데요. 서울 27도, 청주 28도, 광주 20도.